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과 생태계에 관심이 많은 건강하자 실내공기질 알리미 코아레스블로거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은 언론에서 보도된 꿀벌 집단 폐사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벚꽃은 활짝 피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꿀벌은 우리의 식량 안보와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꿀벌은 꽃에서 꿀과 꽃가루를 채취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분을 공급해주고, 이를 통해 식물의 번식과 다양성을 증진시킵니다. 꿀벌이 없다면 과일이나 채소 등 많은 작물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거나 수확량이 줄어들 것입니다. 또한 꿀벌은 다른 동물들의 먹이가 되기도 하며 생태계의 식물과 동물 사이의 상호작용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꿀벌의 집단 폐사 현상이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영호남 지방에서 백억 마리의 꿀벌이 사라졌고, 올해에는 충북 괴산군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벌통이 텅 비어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양봉농가뿐만 아니라 과수농가에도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과수농가들은 꿀벌을 구하기 위해 고비용을 들여야 하며 수분 부족으로 인한 작물 피해도 우려됩니다. 그렇다면 왜 꿀벌이 사라지는 것일까요? 정부는 이상기온, 무차별적인 농약, 살포, 바이러스 감염, 기생충 방제 실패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요인들은 모두 오랫동안 알려진 문제들이며 단순히 이것만으로는 꿀벌의 집단 폐사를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최근에는 대기오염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시 고려대기환경연구소의 정용승 박사는 일산화탄소, 산화질소 등 대기 중의 독성물질이 꿀벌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산화탄소는 연탄가스와 같은 독성가스로 사람도 장시간 들이키면 위험해집니다. 정 박사는 독성물질을 잔뜩 품은 대기환경 속에서 꿀벌이 과연 언제까지 버텨낼지 의문이라며 꿀벌이 수분을 공급하지 않으면 과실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 피해는 초식 동물은 물론 인류에게도 악영향을 끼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 박사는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환경 친화적인 에너지원과 교통수단을 활용하고 중국에서 유입되는 황사를 막기 위해 국제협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양봉농가들은 벌통을 청결하게 관리하고 과수농가들은 농약 사용을 자제하거나 친환경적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실내공기질 관리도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코아레스에서 알려드렸습니다.